네, 안녕하십니까. 강성식 회계사입니다. 저희가 오늘 다뤄볼 기사는 서울경제 십일월 이십팔일 기고 기사인 가업상속공제 철저한 사전준비 필요입니다. 본격적인 설명에 앞서서 웹툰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한 부부가 중소기업 대표이사가 사망해서 막대한 상속세를 부담했다라는 뉴스를 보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그 중소기업은 상속세 부담이 너무 큰 나머지 회사를 매각하게 됩니다. 이 두 부부 또한 한 회사를 경영하고 있는 입장에서 상속세에 대해서 걱정을 하고 있는데요. 네, 그거에 대한 해법으로 가업상속공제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오늘 다뤄볼 기사에서도 가업상속공제에 대해서 어, 설명을 하고 있는데 네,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어, 내, 영상을 통해서 설명드릴 내용은 이제 가업상속공제의 요건과 그리고 대상금액은 어떻게 계산할 수 있는지에 대한 내용입니다. 네, 우선 요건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저희가 가업상속공제를 받기 위한 요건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눠볼 수 있는데, 첫 번째로 가업에 해당하는지 여부, 그리고 두 번째로는 피상속인이 만족해야 되는 요건, 그리고 세 번째로 상속인이 만족해야 되는 요건, 크게 세 가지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가업 요건을 세분화해서는 총 네 개로 분류를 할 수 있는데, 우선 첫 번째로는 규모 요건, 두 번째로 영위 기간 요건, 세 번째로 지분율 요건, 네 번째 업종 요건입니다. 자, 먼저 저희 가업 요건 중에 규모를 보면은 요 글에 나와 있듯이 가업 승계를 고려하는 중소기업 또는 연평균 매출 사천억 미만의 중견기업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대기업은 안 되고 일정 규모 이하인 중소기업 그리고 중견기업에 대해서만 가업상속공제를 적용을 해주겠다라는 것이고, 여기 보면 사천억 미만의 중견기업인데 저희 이 기사가 기고된 이후로 상증세법이 개정이 되면서 사천억이 오천억으로 개정이 됐습니다. 오천억으로 개정이 되면은 가업상속공제를 적용받을 수 있는 중견기업의 범위가 확대됐기 때문에 납세자에게는 유리한 개정사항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영위기간입니다. 저희 두 번째 단락을 보시면 사업 영위 기간에 따라 십 년 이상 영위 기업은 이백억 원, 이십 년 이상 영위 기업은 삼백억 원, 삼십 년 영위 기업은 오백억 원을 한도로 해서 공제를 해주고 있습니다. 즉, 적어도 십 년 이상 영위한 가업이어야만 가업상속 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저희 이 공제 한도 금액에서도 이번에 개정사항이 있었는데요. 십 년 영위 기업은 이백억 원에서 삼백억 원, 이십 년 이상 영위 기업은 삼백억에서 사백억 원, 삼십 년 이상 영위 기업은 오백억 원에서 육백억 원으로 한도가 백억 원씩 늘었습니다. 이 또한 이제 가업상속공제 금액을 더 크게 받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납세자한테 유리한 개정사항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은 지분율 요건입니다. 피상속인이 십 년 이상 계속해서 지분율 오십 퍼센트 이상을 보유하고, 즉 이제 피상속인이 십 년 이상 지분율 오십 퍼센트 이상 보유한 가업에 대해서만 가업상속공제를 적용을 해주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네 번째, 네 번째 가업 요건인 업종. 저희 가업상속공제를 받-, 받을 수 있는 업종은 법령에서 열거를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농업, 어업, 제조업, 서비스업 등이고, 어, 만약 일반 숙박업이라던가 주점업, 부동산 임대업, 법무, 회계 서비스업 등은 가업상속공제를 받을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업상속공제 적용 여부를 검토를 하시려면은, 어, 가업상속공제 적용 대상 업종인지 아닌지를 우선적으로 어, 살펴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저희 이제 피상속인에게 필요한 요건인데요. 피상속인의 재직 요건입니다. 즉, 여기를 보시면 피상속인이 일정 기간 이상 대표이사로 재직하고 입니다. 이 일정 기간이라고 하면 이제 상속이 이루어지기 전에 이 세 가지 중에 하나에 속하면 되는데, 십 년 이상 대표이사로 재직을 하던가 아니면 가업 영위 기간 중에 오십 퍼센트 이상 대표이사로 재직을 하던가 아니면 상속 개시일로부터 십 년 소급한 기간 중 오 년 이상 대표이사로 재직을 하던가 하면 저희 피상속인의 재직자 요건을 만족시킬 수 있습니다. 즉, 오랫동안 대표이사로 재직을 했던가 아니면 상속 개시일 기준으로 했을 때 비교적 최근에 대표이사로 재직을 했다라고 하면은 피상속인 재직 요건을 만족시킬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상속인 재직 요건인데, 상속인이 이 년 이상 가업에 종사한 경우 등이라 할 수 있다. 저희는 이제 상속인 재직 요건은 상속 개시일 전후로 나눠볼 수 있는데, 우선 상속 개시일 전에는 여기 적혀 있듯이 이 년 이상 가업에 종사를 해야 된다라는 것이고, 상속 개시일 후에는 신고 전후로 요건을 나눠볼 수 있습니다. 어, 상속세 신고기한 전까지는 임원의 재직을 취임을 해야 하고, 상속세 신고기한 후 이 년 이내에는 대표이사로 취임을 해야 합니다. 정리하자면은 상속 개시일 전에는 어, 적어도 이 가업에 직원으로 등록이 돼 있어야 되는 거고, 그 기간이 이 년 이상이어야 합니다. 그리고 상속 개시일 후에는 신고일까지는 임원, 신고일로부터 이 년 이내에는 대표이사로 취임을 하셔야 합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저희는 지금 가업상속공제 요건으로 가업 요건, 그리고 피상속인 재직 요건, 상속인 재직 요건을 살펴봤습니다. 그 다음으로 제가 살펴볼 것은 이제 공제 대상 금액인데, 어, 공제 대상 금액에 대한 글을 한번 읽어보시면 가업상속공제 금액에 대한 검토가 필요하다. 가업상속공제 금액은 사업무관 자산가액이 총자산가액에서 차지하는 비율에 해당하는 가업주식가액을 전체 가업주식가액에서 차감해 산출한다. 말이 좀 어렵게 적혀 있는데 이것을 한번 산식으로 풀어보면 저희 가업에 해당하는 주식가액이 있습니다. 근데 이 주식가액 전체를 저희가 가업상속공제를 해주는 것이 아니라 이 주식의 자산 중에서 사업 무관 자산에 해당하는 비율만큼은 공제금액에서 이렇게 빼줍니다. 이 사업 무관 자산이라고 하면은 저희 주식도 될 수 있고 아니면 대여금, 아니면 임대부동산 등이 됩니다. 이런 자산들은 저희 가업과 무관한 자산으로 봐서 가업상속공제 금액에서 빼고 있습니다. 여기 살펴보시면 알 수 있, 알 수 있듯이 자회사 주식은 영업활동과의 직접 관련성에 따라 사업 무관 자산을 판단하는 등 면밀한 분석을 필요로 하기 때문에 반드시 회사 재무상태에 대한 전반적인 검토와 준비가 요청된다. 네, 그 다음으로 저희가 살펴볼 것은 지금까지는 이제 상속세 신고를 할 때 가업상속공제를 적용받을 수 있는 요건에 대한 것이라면, 그 다음은 상속이 개시된 후에 가업상속공제에 대한 이제 사후관리 요건입니다. 이 사후관리 요건을 만약 충족하지 못한다라고 하면은 가업상속공제를 적용받아서 혜택을 받던 금액을 추징세액이 부과된다. 다시 납부를 하셔야 됩니다. 한번 읽어보시면 이제 가업용 자산 유지 요건, 가업 종사 요건, 지분 유지 요건, 고용 유지 요건. 그러니까 가업용 자산을 이제 처분하지 않고 계속 가지고 있어야, 일정 비율 가지고 있어야 되는 거, 그리고 가업에 계속 종사를 해야 되고, 그리고 그 지분율을 계속 종사, 계속 유지를 하고, 종업원, 승계받았던 종업원들을 이제 계속 유지해야 되는 이런 요건들이 있습니다. 이 요건을 이제 칠 년간 만족시킬 필요가 있는데요. 이 사항 또한 저희 신문 기사가 기고된 이후로 개정 사항이 있어서 칠 년에서 오 년으로 단축되었습니다. 이런 까다로운 요건들을 만족시켜야 되는 기간이 단축이 됐기 때문에 이 또한 상, 이 또한 상속인들에게 유리한 개정사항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이제 가업상속공제는 공제 금, 공제 혜택 금액이 매우 큰데, 이 공제 혜택 금액뿐만 아니라 납세 방식에서도 혜택이 주어집니다. 보통 일반적인 상속세를 신고하시면 최장 연부연납 기간이 십 년까지 가능한데, 가업상속공제를 적용받으시면은 이십 년까지 연부연납을 하실 수 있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이제 가업상속공제는 상속세를 줄여주는 효과가 있을 뿐만 아니라, 그리고 납세 방식에서도 큰 혜택이 있는데, 이런 혜택을 누리기 위해서는 앞에 말씀드렸던 그 가업상속공제 요건이라던가 그 사후관리 요건을 충족하셔야 됩니다. 미리미리 준비를 하셔야 되는 사항이고, 이제 사업 구조나 재무 상태 같은 부분들도 좀 장기간 플랜을 가지고 준비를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네, 이상 저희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가업상속공제 관련해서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저희 사무실로 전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